강화군, 붉은 수돗물, 발빠른 대응. 강화군은 십사일 군청 영상회의실에서 적수, 의심신고에 따른 비상대책회의를 열고 발빠른 대응에 나섰다. 유천호 군수 주재로 열린 이날 회의는 지난 십삼일 강화군 관내 학교 및 가정에서 수질 관련 민원이 제기됨에 따라 이에 대한 정확한 사태 파악과 대책 마련을 위해 개최됐다. 회의에는 인천시 강화수도사업소장, 군청 간부공무원 및 면장 등이 참석했다. 아울러 지난 십삼일에는 관내 열네 개 기관 및 단체가 긴급회의를 가져 향후 수돗물 사태 장기화로 인한 피해 주민과 학교를 지원하기 위한 성금 모금도 결의했다. 강화수도사업소 관계자는 관내 수질 관련 민원은 십삼일 기준으로 강화수도사업소에 이십구 건이 접수됐다면서 특히 관내 열다섯 개 학교에서 수질검사를 요청해 실시한 현장 탁도 검사에서 모두 기준치 이하로 판명됐으며 정밀 수질검사도 의뢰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유천호 군수는 이날 회의에서 물은 삶의 가장 기본적인 요소인 만큼 국민 모두가 안심하고 물을 마시고 이용할 수 있도록 정확한 사태 파악과 조치를 신속하게 취하기 바란다며 각 읍, 면과 강화수도사업소에서는 긴밀한 협조로 민원에 신속히 대처해 국민의 불편사항이 최소화되도록 만전을 기해달라고 주문했다. 메트로타임즈 정순화 기자.